자, 지금부터는 지구 시스템과 지권의 변화에 대해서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활동과 지진은 지구 내부 에너지의 영향으로 일어납니다. 판이라는 것은 지구 표층부인 지각과 상부 맨틀 일부를 포함하는 약 백 킬로미터 정도의 단단한 암석층을 의미하고요. 지구의 겉부분은 크고 작은 십여 개의 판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판들은 맨틀이 대류함에 따라 각기 다른 방향과 속도로 서서히 움직이는데요. 인접해 있는 두 개의 판은 서로 멀어지거나 충돌하거나 어긋나는 판의 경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판의 경계를 따라서는 화산활동이나 지진 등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요. 해령이나 해구, 습곡산맥과 같은 다양한 지형들이 만들어집니다. 지구 표면에서 화산대와 지진대는 좁고 긴 띠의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화산대와 지진대는 대체로 판의 경계와 일치하거나 나란합니다. 판의 경계는 서로 인접한 판들의 상대적인 이동에 따라 수렴형 경계, 발산형 경계, 보존형 경계로 구분합니다. 수렴형 경계는 두 판이 가까워지면서 충돌하는 곳을 의미하는데요. 맨틀 대류의 하강부에 해당합니다. 밀도가 큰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섭입하여 들어가거나 두 대륙판이 충돌하여 산맥을 만들기도 합니다. 발산형 경계는 이웃한 두 판이 서로 멀어지는 곳을 의미하는데요. 맨틀 대류의 상승부에 해당합니다. 두 판이 서로 멀어지면서 맨틀 물질의 일부가 마그마 형태로 올라와 새로운 해양판을 만들기도 합니다. 화산활동과 함께 얕은 지진이 우세하게 나타나고요. 마지막으로 보존형 경계인데요. 보존형 경계란 판의 생성이나 소멸 없이 이웃한 두 판이 서로 어긋나게 지나가는 곳을 의미합니다. 화산활동은 일어나지 않고 얕은 지진이 일어나고요. 해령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변환 단층들이 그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화산활동은 땅속 깊은 곳에 있던 마그마가 지표로 분출되는 현상인데요. 화산 쇄설물, 용암, 화산가스는 대표적인 화산 분출물입니다.
화산 쇄설물은 화산활동으로 분출되는 고체 물질을 의미하는데요. 입자 크기가 증가함에 따라 화산진, 화산재, 화산역, 화산암괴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화산활동은 피해뿐만 아니라 인류에게 이, 이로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지열발전이나 화산지형을 이용한 관광이 그 예가 되겠습니다. 지진이란 오랫동안 지층에 누적된 변형 에너지가 순식간에 방출되면서 주변에 에너지를 전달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큰 지진은 건물이나 도로를 붕괴시키고 산사태나 지진 해일 등의 피해를 입힙니다. 지진은 발생 후 수초에서 수십 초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지속이 되고 수차례 반복됩니다. 지진 관측과 분석, 내진 설계와 보호시설, 지진 조기 경보 기술, 지진 재해 관리와 복구 시스템을 통해 지진 재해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구 시스템과 지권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